배꼽 힐링 <laughs> 사용법을 제가 좀 설명드릴게요. 배꼽 힐링은 크게 세 가지 봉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가 인봉, 지봉, 천봉, 천지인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어요. 기본적인 자세는 배꼽에 인봉을 두고 두 손으로 펌프를 하는 거죠. 어깨에 힘을 빼고 편안하게 펌프질합니다. 어깨 긴장되면 내쉰호흡을 편하게 하시면서 합니다. 그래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최장 십오 분까지 해주면 아주 효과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배꼽에서부터 그 오른쪽으로 살짝 넘겨서, 배꼽입니다. 배꼽에서 오른쪽 살짝 넘겨서 옆을 펌프질 해줄 수도 있고요. 배꼽에서 왼쪽으로 살짝 넘겨서 또 펌프질 할 수 있고, 배꼽에서 살짝 위로, 배꼽에 끼운 상태에서 이렇게 펌프질 해줄 수 있는데요. 이제 배꼽에서 위쪽으로 하게 되면 심장 그리고 폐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이쪽 부분에 혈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가령 오른쪽 위쪽 사십오 도로 펌프질을 해주면 간에 좋습니다. 네, 여기가 굉장히 아픈 분들은 간이 안 좋은 상태예요. 왼쪽 사십오 도 위로 펌프질을 해주면 위장에 좋습니다. 위장이 위치한 자리고요. 아프면 위가 안 좋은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양쪽 옆, 옆은 콩팥에 해당됩니다. 배꼽에서 아래쪽으로 가게 되면 뭘까요, 시원사범님?
방광과 생식기입니다.
라고 카메라맨이 얘기해줍니다. 네. <laughs> 그리고 여자분들도 자궁이 있는 곳이죠. 네, 자궁이 안 좋은 분들은 이렇게 펌프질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다리 순환이 안 좋은 분들, 오른쪽 다리는 오른쪽으로 사십오 도, 왼쪽은 왼쪽. 네, 그래서 굉장히 방향은 사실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하다 보면 본인이 통증이 심한 부위나 눌리기 힘든 부위들이 나타납니다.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처음에 하면 너무 고통스러워서 이렇게 잘 안 하게 될 수도 있는데요. 살살 풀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상.